음, 역대상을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누면 일 장부터 구 장까지는 족보 이야기이고 십 장부터 마지막 이십구 장까지가 다윗의 이야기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나 사실 십 장은 사울에 대한, 사울의 마지막에 대한, 어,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실제로는 오늘 역대상 십일 장부터 마지막 이십구 장까지가 다윗에 대한 말씀입니다. 다윗이 통일 이스라엘의 왕이 되기 전에 수많은 어려움이 있었고 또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무려 십칠 년이 넘는 기간입니다. 그 내용이 사무엘상 십구 장부터 사무엘하 사 장까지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오늘 역대기는 그가 고생한 것, 사울에게 쫓겨다닌 것, 사울을 통해 죽을 뻔한 수많은 고비를 넘긴 것, 뭐 유다 지파의 왕이 된 것, 이런 것들은 언급하지 않고 생략하고 바로 통일 이스라엘의 왕으로 등극하는 내용으로 들어갑니다. 그가 헤브론에서 한 지파, 유다 지파의 왕이 되어 칠 년 반이 지난 어느 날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장로들이 그를 찾아왔습니다. 이제 통일 이스라엘, 우리 열두 지파의 왕이 되어 주십시오. 그를 왕으로 추대합니다. 이렇게 통일 왕국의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고 다윗이 처음 한 일은 수도를 건설하는 것이었습니다. 지금의 헤브론은 이스라엘의 전체적으로 볼 때 너무 남쪽에 치우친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새로운 수도를 건설하기 위해서 한 곳을 물색했는데 그곳이 바로 예루살렘입니다. 자, 그런데 그 예루살렘은 이방인 여부스 사람들이 살고 있던 곳이고 천연의 요새였습니다. 그 요새는 얼마나 견고했던지 여부스 사람들이 너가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고 합니다. 어, 사무엘 하를 보면 좀 더 구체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하지만 다윗에게 이런 천연의 요새도 전혀 두려움의 대상이 아닙니다. 왜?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예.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그는 강성해지고 결국 그 성을 차지하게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는 것이 힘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강성해져서 여러분 앞에 정복해야 할 성들 다 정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렇게 이 성을 정복한 후에 그 이름을 다윗성이다 이렇게 부르고 시온산성이라고도 부르고 그 성은 나중에 예루살렘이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점점 강성해집니다. 개인이나 가정이나 나라의 번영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이루어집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사람과 그 사람의 가정은 번영합니다. 그 가문은 크게 일어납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실 때 그 나라는 강성해지는 것입니다. 그 증거가 바로 우리 한국교회 믿음의 선배들, 또 우리들이고 우리 대한민국입니다. 백사십 년 전 복음이 처음 전파될 때 정말 극동의 최고로 못 사는 나라, 가장 약한 나라가 조선이었습니다. 그러나 복음이 전파되고 믿음의 사람들이 충성하고 헌신할 때 개인과 교회와 나라가 다 강성해졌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를 하나님이 얼마나 축복하셨는지 아마 백 년 전에 우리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꿈에도 생각해보지 못한 그런 일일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쓰시기 위해서 우리 조국 교회와 선교사들을 사용하여 세계 선교의 전진기지로 사용하시기 위해서 이렇게 축복하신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하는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가, 그것이 가장 핵심입니다. 여호와께서 함께 하심, 하나님이 함께 하심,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탄생하게 될 것인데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이를 번역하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예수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우리를 떠나지 않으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십니다. 이천오 년 이월 산악인 박정헌 씨가 그 후배와 함께 히말라야 촐라체봉을 등정합니다. 누구도 정복할 수 없다는 그 높은 산을 드디어 정복하고 내려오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박정헌 씨가 앞서가고 남자 후배가 뒤따라오며 두 사람은 자일 하나로 묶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뒤따라오던 후배가 실수로 발을 잘못 디뎌 빙하가 갈라져서 생긴 좁고 깊은 틈, 크레바스에 빠졌습니다. 죽음의 골짜기에 빠진 겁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산 정상에 오르느라 체력은 다 고갈되고 힘은 소진된 상태입니다. 줄에 대롱대롱 매달려 있는 남자의 몸무게는 팔십 킬로그램가 넘었습니다. 그 후배와 연결된 줄은 눈 위에 박정은 씨를 조금씩 조금씩 골짜기로 끌어당깁니다. 결정을 해야만 하는 순간 그 줄을 붙잡고 함께 죽든지 아니면 줄을 끊어야 했습니다. 이십 년 전에도 이와 똑같은 상황이 있었습니다. 스위스의 메스너란 산악인이 친동생과 함께 그곳에 오르다 동생이 크레바스에 빠졌습니다. 메스너는 자리를 끊고 혼자 내려왔습니다. 그러나 아무도 욕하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박정은 씨는 여덟 시간을 버텼습니다. 그리고 기적적으로 그 후배와 함께 구조됩니다. 내려와 보니 손가락 여덟 개가 끊어져 있었습니다. 우리는 때때로 내 힘으로 절대 빠져나오지 못하는 크레바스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도무지 내 힘으로 헤쳐나올 수가 없습니다. 도저히 내 능력으로는 견뎌갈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놓지 않으셨습니다. 손과 발에 피를 흘리시며 온몸을 찢으시면서까지 그 생명줄을, 그 십자가를 놓지 않으십니다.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너를 버리지 아니하리니. 주님은 내 힘으로 건널 수 없는 강가에 섰을 때, 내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크레바스에 빠졌을 때 절대로 여러분 버리지 않으십니다. 반드시 여러분 건져내시고 살리시는 임마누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루 하나님 임마누엘 하나님과 함께 하루가 되어 점점 강성해지는 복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면서 점점 더 강성해지는데 또 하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이웃 주변의 사람들과의 바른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다윗에게 많은 사람들 붙여주십니다. 오늘 본문 십 절 이후에 다윗의 용사들의 이름을 한 사람 한 사람 소개하고 불러주고 있습니다. 이들은 생명을 걸고 다윗과 함께한 용사들입니다. 다윗은 이들과 관계에서 그가 왕이라고 해서, 그가 군대 장관이라고 해서 갑의 위치에서 수직적인 관계를 만들지 않았습니다. 주변 사람들 존중하고 그들과 함께 동력하면서 수평적인 관계를 이루어 갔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고 인생을 살면서 최고의 지혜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세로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로 서야 합니다. 그리고 또 가로로 사람들과의 관계도 잘 맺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한 율법사가 선생님, 율법 중에서 어느 계명이 크니까 하고 물었을 때 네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것이 크고 첫째 되는 계명이요 둘째도 그와 같으니 네 이웃을 네 자신같이 사랑하라 하셨으니 이 두 계명이 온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니라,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우리가 하루의 삶을 살아가면서 위로는 하나님께 은혜를 받으시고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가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귀한 하루가 되시고 또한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수평의 관계 아름답게 이루어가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승리하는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고 이웃과의 관계를 바로 세울 때 하나님이 주시는 점점 강성해지는 형통한 삶을 살게 됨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오늘 하루 우리의 삶에도 십자가의 능력과 십자가의 지혜가 풍성하게 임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주님이 나의 손을 붙들어 주심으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고백되는 하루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이제 주여, 오늘 하루도 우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바르고 만남의 복을 받아 주님과 동행하는 승리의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오늘 말씀을 붙들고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고 나가겠습니다. 우리 기도하겠습니다.